안녕하세요, 런앤런의 반스.
써니예요.
오늘의 몰래카메라
예쁘게 사진 좀 찍어주세요. 파트 투.
바로 보시죠.
Let's get it!
저 죄송한데 사진 하나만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? 네, 거기서 찍어주시면 됩니다. 네, 사진 제목이 바람의 파이터거든요. 네. 야! 네. 야! 잘 나왔나요?
네. 계속 찍었는데.
어, 파이터 같네요.
아, 네.
어, <laughs> 감사합니다. 사진 하나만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? 네, 거기서 찍어주시면 돼요. 네, 네. 그냥 계속 찍어주시면 돼요. 사진 제목이 도라이거든요. 네, 계속 찍어주세요. 찍어주세요. 아, 저를 찍어주셔야죠. <laughs> 저를 찍어주세요. 저를. 어, 자, 어, 좋아, 좋아. 어, 자, 어, 자, 계속, 계속, 계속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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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와, 좋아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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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어, 잘 나왔다. 어, 어지러워. 어.
죄송한데 혹시 사진 하나만 찍어주실 수 있어요? 아, 진짜요?
거의 얼큰하게 치는데 괜찮으세요?
아, 얼큰하게 취했어요? 아, 저 좋아요.
네. 아, 좋아요?
왜냐면 제 사진 제목이 얼큰한 락커거든요.
아,
제가 뭘 하든 그냥 찍어주세요.
아, 이걸 이렇게 치워드릴게요.
네네. 고독한 락. 쭉 전체적으로 찍어주세요. Rock and roll! 같이. 어때요?
나 너, 저 너무 당황해가지고.
어때요?
나 나왔지?
어, 진짜 잘 나왔다.
아,
감사합니다. 와, 대박.
사진 제목이 고독한 복서거든요. 네, 좀 부탁드릴게요. 네. 그냥 계속 찍어주시면 됩니다. 인생사 찍어주세요.
사진 하나만 부탁드려요. 아, 여기 앉아서 그냥 찍어주셔도 돼요.
아, 예.
아, 네. 제목이 이제 사랑하고 싶은 모태솔로거든요. 볼게요. 음, 음, 계속 찍어주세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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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, 예. 예, 예.
감사합니다.
잘, 잘 나오네.
네, 너무 멋있어요.
와, 정말 감사합니다.
아니, 나 찍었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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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나왔다.
어때? 어, 잘 나왔지? 어, 반응 대박이시던데?
아니 근데 녹화 버튼이 안 눌러졌나?
어? 런.
Run, run and run.
<laughs> 네, 네. 네, 감사합니다.
아 진짜 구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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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
네, 네, 좋은 하루 되세요.
구독 좋아요.
네, 좋은 하루 되세요.
좀 영상 클립으로 짧게 써도 될까? <laughs> 일단 너무 죄송해요. 저기, 저기 뒤에서 찍, 찍고 있어요.
아, 우와.